민정이는 뭐 하고 싶어?
네, 이곳은 카페형 라운지 나래홀인데요. 당진 청년이라면 누구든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나래홀에는 또 다른 공간이 숨어 있는데요. 바로 이곳 스터디룸입니다. 네, 이곳은 그룹 스터디 및 소규모 코워킹 공간인데요. 이곳도 청년이라면 누구든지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또 취미 활동을 할 수 있는 커뮤니티홀과 콘텐츠 활동을 할 수 있는 스튜디오 및 메이커 스페이스 공간을 무료로 대관해드리고 있습니다. 메이커 공간에서는 3D 프린터, 레이저 커터 등 장비를 활용한 프로그램과 1인 미디어 시대에 적합한 영상교육을 포함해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그 밖에 취업활동을 도와드리는 자기소개서 쓰는 법과 면접교육, 그리고 진로 탐색과 힐링 특강이 준비 중에 있습니다. 팀당 최대 4인까지 신청 가능하며 신청자가 당진에 거주하는 청년이면 됩니다. 스튜디오 안에서는 나를 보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표정과 몸짓이 가능한데요. 여러 소품들이 준비되어 있어 가족, 친구들과 재미있는 콘셉트에 맞춰 다양한 사진을 찍어볼 수 있습니다.
혹시 사진 잘 찍는 팁이 있나요?
네, 사진을 찍으실 때 모니터 말고 카메라를 보고 찍으시면 시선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데스크에다가 사진 찍은 거 다 담았어요.
감사합니다.
여기다가. 나래의 주인은 바로 청년 여러분들입니다.
당진시 자원봉사센터에서 비대면으로 진행하는 홈키트 나눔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 봉사는 다용도 수납바구니 키트로 만든 완성품을 2주 내에 센터로 보내면 되는데요. 완성된 바구니는 필요한 곳에 전달되니까요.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봉사에 동참 바랍니다. 당진 청년타운 나래에서 당진 청년을 위한 스터디룸을 운영합니다. 스터디룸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정해진 자리 없이 선착순으로 무료 이용할 수 있는데요. 잘 꾸며진 청년타운 스터디룸에서 공부도 하고 책 읽는 시간도 가져보는 건 어떠세요? 당진시에서 2022년 당진사랑 상품권을 할인 판매합니다. 할인율은 10%로 연간 최대 120만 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지역 경제에 도움되는 당진사랑 상품권 구매하고 할인 혜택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당진시 이외 지역 중고등학교에 입학하는 학생에게 교복 구입비를 지원합니다. 당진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교복을 입는 학교에 입학하는 학생에게 해당되는데요. 교복 지원받고 설레는 새학기 즐겁게 시작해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방역물품 구입 비용 지원 접수 기간을 3월 25일까지 연장합니다. 신청 대상자는 지난 1차 신청 기간 중 안내 문자를 받지 못한 사업장이 해당되는데요. 아직 신청하지 못한 소상공인분들은 신청하고 지원 받아보시기 바랍니다.